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협의회가 평화통일 염원의 날 행사를 가졌습니다. 평화통일 염원의 날은 전 세계 해외 동포들이 조국의 평화통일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제4주일을
이에 온타리오주 토론토 지부는 지난 일요일 한맘 성당에서 특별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최규식 신부는 하 안토니오 몬시뇰 본부장이 34년 만에 휴전선 근처에 세운 파티마 평화의 성당을 전하며 통일 사랑으로 하나 되는 민족이 되도록 염원하자고 전했습니다.
전쟁으로 비화될 수가 있고 이것은 인류의 파멸까지
민주평통 토론토 지부의 최진학 회장은 북한의 핵 도발이 인류 파멸로 이어질 수 있다며 캐나다 역시 안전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캐나다는 역시 미국으로 가는 북한의 탄도 미사일이 좌초되거나 또는 요격에 의해서 캐나다 상공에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캐나다도 안전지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어 최 회장은 현재를 사는 우리들이 나서서 남북 분단의 고통을 멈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먼 훗날 우리 후손들이 이 고통스러운 분단을 종식시켜주는 통일을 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저에게 묻는다면은 그 책임을 우리는 면치 못할 것입니다.
최 회장은 또 부모들이 자녀에게 통일의 꿈을 알려주고 캐나다인들과 함께 평화 통일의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자고 덧붙였습니다.
이것은 유엔 안보리 결의와 핵실험 금지에 대한 위반.
이날 성당에서는 고 안병환 선생이 작곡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울려 퍼졌습니다. 퀘벡주 몬트리올에서도 10여 개의 교회와 성당들이 평화통일 염원의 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민주평통 토론토 지부는 지난 4일 탈북 인권단체인 한보이스와 함께 대학생 평화통일 강연회를 마련했습니다. 평화통일과 나를 이야기한다란 주제로 열린 강연회는 대학생 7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연회에서 최 회장은 올바른 정체성 확립과 통일 염원을 당부했고, 김희철 한보이스 고문은 북한 인권 개선에 젊은 층의 참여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